그렇지! 아.
다 이쁘다.
나 눈 볼래. 초구는 헛스윙. 주한이 볼 좋아요. 스윙, 2구. 아, 가운데 들어가죠. 투스트라이크. 오케이. 아, 좋아요. 헛스윙. 삼진. 원아웃. 원스트라이크. 아, 들어가죠. 투스트라이크. 오케이. 아, 헛스윙. 한 200% 되는 것 같습니다. 내야 땅볼. 자, 천천히 해야죠. 그렇지. 여유가 있고요. 이런 거 들어가면 놓치죠. 그렇지. 아, 좋아요.
나이스.
아, 좋아요. 하이볼에 카운트 들어갑니다. 아, 헛스윙, 삼진. 나이스. 그렇지. 아, 야, 펜스 넘기는 볼.
승리의 깃발을 꽂자. 일곱 번 넘어져도 또다시 일어서서.
자, 이지. 자, 투수 정면. 좋습니다. 2루 경수 정면 지한이가 잡아서 투아웃. 자, 깔끔한 수비 좀 많이 떨어졌어요. 아, 나이스 볼. 아, 자, 원투. 못 쳤습니다. 아, 좋아요.